안녕하세요, 데릭입니다. 저번에 새롭게 준비한 컨텐츠 필승 코디 영상이 반응이 좀 괜찮더라고요. 오늘의 두 번째 필승 코디 윗 블레이저, 이예의 울 팬츠, 신발은 로맨틱 무브를 활용한 살짝 dressy함에 제 스타일대로 한번 코디를 해봤습니다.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윗에 울 블레이저 자켓 브라운 색상에 네이비 셔츠의 안쪽 화이트 이너 티셔츠를 매치해주고, 팬츠는 최근에 구매한 이예 사이드 스트랩 울 팬츠 fluffy 네이비 M 사이즈를 입어줬어요. 여기서 제가 주고 싶었던 포인트는 우선 전체적으로 상의와 팬츠는 비슷한 컬러로 가주면서 브라운 블레이저로 살짝 dressy함을 추가해주는 컨셉을 가져봤어요. 이 무드가 너무 괜찮더라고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이거는 제가 나중에 또 영상을 따로 찍긴 하겠지만 셔츠 코디법입니다. 요새 해외 유명 브랜드의 이런 쇼들을 보면은 이렇게 셔츠를 풀어서 코디를 많이 하고 있는데, 이걸 일상생활에 좀 가져와서 이너에 화이트나 그레이 이너 입어주고 셔츠 단추 풀어서 바지 넣어서 입어주고 거기에 울 블레이저를 착용. 이거 제 다음 주 코디로 딱 정해놨습니다. 팬츠는 더 자세하게 보시려면 제 최근 영상을 찾아보셔도 되긴 하지만 사이드 스트랩이나 디테일이 좋은 팬츠라 세일할 때 제 영상을 보고 구매하셨던 분들은 이런 코디 조합도 한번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Why'd you have to leave me heartless? Baby, you're my biggest problem. Even when the Silverado not starting and it's early in the morning, baby, it's still better than you. Why'd you have to leave me heartless? Heartless. Why'd you have to leave me heartless? Heartless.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아이템들은 모두 판매 중인 그런 아이템이니까 예쁜 코디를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고, 만약에 여기에 나온 아이템하고 조금 다른 아이템들을 좀 추천해 달라고 하면 팬츠로는 유먼트의 사이드 포켓 데님, 뭔가 셔츠의 무드랑 잘 어울릴 만한 사이드 포켓 데님이고요. 이것도 뭔가 토니액 팬츠 같은 스타일이고, 여기에 살짝 블랙 울 블레이저도 느낌 정말 좋거든요. 가격을 좀 더 준다고 하면은 던스트의 two 버튼 울 블레이저도 괜찮아 보입니다. 살짝 조금 더 dressy한 느낌을 원한다고 하면은 저는 토니액 제품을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데, 제가 보여드린 코디는 조금 뭔가 울 팬츠랑 울 블레이저의 이런 조합도 같이 신경을 쓴 그런 코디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입은 윗 제품도 정말 괜찮습니다. 일단 가격도 너무 좋고요. 그리고 셔츠 무늬가 조금 많더라고요. 요거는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은 더 잘 준비를 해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야무지게 준비를 하고 있는 아이템이라.